국민의힘 의원들 듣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가시는 것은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입니다. 아직 내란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의 잔존 세력들이, 내란의 잔존 세력들이 아직도 살아남아 자신들의 이익과 생존을 위해 법과 원칙을 무시하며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행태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내란 검찰총장인 심우정도 있습니다. 검찰총장으로서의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헌법과 법률을 명백하게 위반하고 중대한 직무상 위헌 위법 행위를 반복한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해 국회가 헌법기관으로서의 책무를 다해야 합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검찰의 수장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하고 독립적인 수사, 정치적 중립을 실현해야 할 의무가 있는 공직자입니다. 그러나 피소추자는 그 직위를 이용해 대통령 윤석열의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 선포와 내란 행위에 가담하거나 또는 이를 묵인 방조하였고 내란 후 내란 수괴 윤석열의 석방을 지휘하는 등 명백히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는 행위를 해왔습니다. 구체적인 행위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우정 검찰총장은 윤석열의 내란 행위 과정에서 대검찰청 소속 검사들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불법적 압수수색과 관련하여 이를 용인하거나 또는 지시한 의혹이 있습니다. 이는 내란죄의 주요 임무 수행으로 평가될 수 있으며 검찰총장이 정치적 목적에 따라 검찰을 사적으로 동원한 중대한 권한남용입니다. 둘째, 피소추자는 내란 수괴인 윤석열 구속기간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장 회의 소집의 방법, 소집 등의 방법으로 공소제기를 지연하였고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하여 즉시 항고를 포기하도록 지휘함으로써 윤석열의 위법한 석방을 사실상 주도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듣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가시는 것은 내란에 동조하는 행위입니다. 피소추자의 이러한 행위는 법령이 부여한 권한을 정당한 목적이 아닌 정치적 고려에 따라 행사한 것이고 내란 수사와 재판을 사실상 방해하는 것으로 형사법상 직권남용에 해당하는 중대한 위법행위입니다. 셋째, 피소추자는 윤석열의 내란 행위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경호처장 및 경호본부장 등 내란 관련 핵심 인물들에 대한 영장을 기각하는 등 수사를 방해하였습니다. 이는 검찰총장으로서의 정치적 중립성과 공정한 수사 지휘 의무를 명백하게 저버린 행위입니다.
넷째, 피소추자는 작년에 외교부 산하, 외교부 산하기관 취업 과정에서 채용 요건 미달임에도 불구하고 요건을 변경하게 하여 특혜성 합격을 유도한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는 공직자의 청렴 의무와 공정채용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행위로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로 의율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검찰총장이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경우 국회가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법 질서를 수호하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심우정 검찰총장의 탄핵소추안은 법사위에서 조사를 마친 후 탄핵을 의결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 이 사안을 대한민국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로 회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사위의 철저한 조사와 검토를 통해 심우정 검찰총장의 위와 같은 위법 위헌 행위가 실제로 있었는지에 대해 명명백백하게 밝혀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과 헌법의 권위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실체를 규명하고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이를 위해 검찰총장 심우정 탄핵안을 법사위에 조사 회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의원 여러분의 깊은 이해와 신중한 결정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팔십일 인 중 찬성 백팔십 인, 반대 일 인으로서 검찰총장 심우정 탄핵소추안의 법제사법위원회의 회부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